안녕하세요. 문병수 목사입니다. 마태복음 18장 21절에서 35절까지 말씀을 가지고 용서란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먼저 마태복음 18장 21절에서 35절까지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그때 베드로가 나와 이르되 주여, 형제가 내게 죄를 범하면 몇 번이나 용서하여 주리이까? 7번까지 하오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게 이르노니 7번뿐만 아니라 7번을 70번까지라도 할지니라. 그러므로 천국은 그 종들과 결산하려 하던 어떤 임금과 같으니 결산하려 할 때에 10,000달란트 빚진 자가 하나를 데려오매 갚을 것이 없는지라 주인이 명하여 그 몸과 아내와 자식들과 모든 소유를 다 팔아 갚게 하라 하니 그 종이 엎드려 절하며 이르되 내게 참으소서 다 갚으리다 하거늘 그 종의 주인이 불쌍히 여겨 놓아 보내매 그 빚을 탕감하여 주었더니 그 종이 나가서 자기에게 100데나리온 빚진 동료 한 사람을 만나 붙들어 목을 잡고 이르되 빚을 갚으라 하매 그 동료가 엎드려 간구하여 이르되 나에게 참아주소서 갚으리다 하되 허락하지 아니하고 이에 가서 그가 빚을 갚도록 옥에 가두거늘 그 동료들이 그것을 보고 몹시 딱하게 여겨 주인에게 가서 그 일을 다 알리니 이에 주인이 그를 불러다가 말하되 악한 종아, 네가 빌기에 내가 네 빚을 전부 탕감하여 주었거늘 내가 너를 불쌍히 여긴 것 같이 너도 네 동료를 불쌍히 여김이 마땅하지 아니하냐 하고 주인이 노하여 그 빚을 다 갚도록 그를 옥졸들에게 넘기니라. 너희가 각각 마음으로부터 형제를 용서하지 아니하면 나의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에게 이와 같이 하시니라. 아멘. 지식인들에게 2000년 동안 가장 위대한 발명품이 무엇이냐고 질문을 하였습니다. 그때 많은 사람이 대답합니다. 컴퓨터, 시계, 거울, 아스피린, 스마트폰 등 많은 발명품을 이야기하였습니다. 그런데 미국의 평론가인 더글라스 로시코프는 지우개를 가장 위대한 발명품으로 뽑았습니다.
만약에 지우개가 없었다면 미술 스케치는 불가능했을 것입니다. 컴퓨터에서도 만약에 delete 키가 없었다면 우리가 문장을 쓰거나 그림을 그리기가 불가능했었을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만약에 우리의 과거를 용서해주는 지우개가 없었다면 다윗왕도 베드로도 사도 바울도 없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용서에 지우개가 없었다면 오늘 우리도 이 자리에 앉아서 이렇게 예배드리지 못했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죄와 허물을 용서의 지우개로 깨끗이 지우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죄를 깨끗이 지으셨을 뿐만 아니라 죄를 기억조차 하지 않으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사야서 43장 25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나 곧 나는 나를 위하여 네 허물을 도말하는 자니 네 죄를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아멘. 여기서 도말하다는 말은 진흙을 발라서 드러내지 않게 하다라는 뜻입니다. 집을 지을 때 벽돌을 쌓은 뒤에 진흙을 바르게 되면 울퉁불퉁한 면이 다 없어지고 깨끗한 벽이 됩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은 우리 죄를 보이지 않게 하기 위하셔 용서의 진흙을 덮으시고 우리 죄를 기억조차 하지 않으시는 분이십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용서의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은 예수님 때문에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으시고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용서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의 축복 가운데 살아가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베드로와 예수님이 용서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겠습니다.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21절 읽겠습니다. 그때 베드로가 나와 이르되 주여, 형제가 내게 죄를 범하면 몇 번이나 용서하여 주리까? 7번까지 하오리까? 아멘. 베드로가 주님께 질문합니다. 죄를 지으면 몇 번까지 용서해 줄까라는 질문을 합니다. 유대인들이 일반적으로 용서의 한계는 3번이라고 생각하였습니다. 아모스 1장 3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다메섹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철 타작기로 타작하듯 길르앗을 압박하였음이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네 가지 죄로 말미암아 심판하시겠다고 말씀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세 번까지 용서하시지만 네 번째 죄를 범하면 징벌을 하신다고 생각하였습니다. 유대인들은 사람이 하나님보다 관대할 수 없으므로 죄는 세 번까지만 참아야 한다고 하였습니다. 사람이 무작정 참다 보면 잘못을 고칠 생각을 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유대인의 전통 아래서 살고 있던 베드로는 세 번만 용서하면 용서할 만큼 용서했다고 생각할 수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주님은 유대인들보다 더 넓은 마음을 소유하고 계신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조금 넉넉히 생각하면서 주님께 질문을 하였습니다. 형제가 내게 죄를 범하면 몇 번이나 용서하여 주리까? 7번까지 하오리까? 라고 질문을 한 것입니다. 그때 주님께서 대답하십니다. 22절 말씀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게 이르노니 7번뿐만 아니라 7번을 70번까지라도 할지니라. 아멘. 그런데 주님은 7번으로 끝나지 않으셨습니다. 7번뿐만 아니라 7번을 70번까지라도 할지라 라고 대답하셨습니다. 7번을 70번이라면 490번입니다. 490번까지 용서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끝까지 용서하시라는 말씀입니다. 용서의 한계를 정하지 말라는 말씀입니다. 베드로는 주님께 용서의 한계나 용서의 조건을 묻고 있지만 주님은 용서의 한계나 용서의 조건을 달지 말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용서의 한계를 정하고 용서의 조건을 단다면 그것은 그리스도인의 용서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런 생각은 단순히 베드로에만 국한된 것이 아닙니다. 우리도 자주 용서의 한계나 용서의 조건을 달 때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는 때로는 다른 것을 다 참아도 이것만은 절대로 참을 수 없다라고 말할 때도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다 참고 넘겼지만 이번만은 절대로 그냥 넘길 수 없어. 아주 따끔한 맛을 보여줄 거야 라고 말을 할 때도 있습니다. 어쩌면 이것이 우리들의 용서의 한계입니다. 베드로 역시 매우 관대하게 7번 용서를 주님께 제안하기는 했지만 베드로 역시 용서의 한계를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구약성경에 보면 진정으로 용서를 깨달은 사람이 있습니다. 요셉입니다. 요셉은 형들의 질투 때문에 어린 나이에 애굽으로 종으로 팔려갔습니다. 자기 형들의 미움을 받아서 노예로 외국에 팔려갔다는 것은 요셉에게 굉장한 상처가 되었을 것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요셉은 17살에 팔려갔습니다. 우리나라로 치면 고등학생 때였습니다. 어린 나이에 외국에 노예로 팔려간다는 것은 굉장한 큰 고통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요셉은 이런 고통을 믿음으로 잘 이겨나갔습니다. 결국 요셉은 30세에 애굽의 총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9년의 세월이 흘렀습니다. 이스라엘 땅에 2년간 흉년 때문에 이스라엘 땅에 살던 요셉의 가족들은 먹을 것이 없어서 애굽으로 찾아왔습니다. 늙은 아버지 야곱과 막내 베냐민만 집에 남겨놓고 요셉의 10명의 형들이 양식을 구하기 위해서 애굽을 찾아왔습니다. 이제 요셉과 형들의 위치는 하늘과 땅 차이였습니다. 요셉은 강대국의 총리였기 때문에 굉장한 권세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요셉의 형들을 말 한마디로 죽일 수도 있었습니다. 요셉은 자기를 노예로 팔아서 고생시켰던 형들을 마음만 먹으면 언제든지 복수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요셉은 복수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요셉은 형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창세기 45장 5절 말씀입니다. 당신들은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아멘. 여러분, 만일 우리가 이와 같은 입장에 있다면 요셉과 같이 용서할 수 있겠습니까? 요셉은 형들 때문에 인생을 망쳤습니다. 아름다운 어린 시절 다 빼앗기고 고통 속에서 지내왔습니다. 형들 때문에 이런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그런데 요셉은 복수하지 않고 용서할 뿐만 아니라 당신들이 나를 이곳으로 팔았다고 생각하지 않는다. 하나님이 당신의 생명을 구원하기 위해서 나를 먼저 보내신 것이라 라고 고백했습니다. 여러분, 요셉이 어떻게 이런 말을 할 수 있겠습니까? 요셉이 형들을 이렇게 용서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이 요셉의 인생을 인도하셨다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요셉은 자신이 그렇게 고통당한 것도 하나님의 뜻이었다고 믿었습니다. 그런 믿음이 요셉으로 하여금 형들을 용서할 수 있게 만든 것이었습니다. 이것이 믿음입니다. 우리가 믿음이 있다면 요셉과 같이 용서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요셉의 용서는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17년이 지나서 아버지 야곱이 죽었습니다. 야곱이 죽자 형들은 불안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아버지가 살았을 때는 뭐 야곱 덕분에 별일이 없었지만 이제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안 계시니까 요셉이 복수하지 않을까 형들은 염려했습니다. 형들은 이미 17년 전에 요셉으로부터 용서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요셉의 용서를 받아들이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용서하지 못하고 복수로 가득 찬 마음도 문제지만 그보다 더 고통스러운 것은 용서를 받아들이지 못하는 사람들의 마음입니다. 요셉의 형들은 겉으로 드러내지는 않았지만 17년 동안 불안했을 것입니다. 총리의 높은 자리에 있는 요셉이 마음만 먹으면 언제든지 복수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자 요셉이 복수할지 모른다는 불안한 생각이 들자 형들이 먼저 선수를 칩니다. 요셉에게 찾아가서 우리가 당신의 종이 되겠다. 종이 되었으니 용서해달라라고 빌었습니다. 그 말을 들을 때 요셉은 울었습니다. 이미 오래전에 용서했지만 아직도 용서를 받아들이지 못하고 죄의 굴레를 벗어나지 못하는 형들의 모습을 보고 요셉은 울었던 것이었습니다. 지난 17년 동안 불안에 떨며 살던 형들이 불쌍해서 요셉은 울었습니다. 그리고 요셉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창세기 50장 19절에서 22절까지 말씀입니다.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리이까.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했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당신들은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당신들과 당신의 자녀를 기르리이다 하고 그들을 간곡한 말로 위로하였더라. 아멘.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간곡한 말로 위로하였더라. 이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용서입니다. 자기를 못살게 굴던 형을 용서했을 뿐만 아니라 그들을 위로하였습니다. 스데반도 죽어가면서 자기를 돌로 쳐 죽이는 사람들을 향해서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주여, 이 죄를 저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여러분, 이것이 용서입니다. 이것이 믿음입니다. 믿음은 한마디로 얘기하면 용서입니다. 십자가의 의미가 용서고 하나님의 사랑이 용서입니다. 믿음에서 용서를 빼면 아무것도 없습니다. 십자가에서 용서를 빼면 나무 토막만 남게 됩니다. 믿음은 용서로 시작해서 용서로 끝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용서로 그리스도인 됐고 하나님의 용서로 천국에 들어가게 됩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을 힘들게 한 사람들이 있습니까? 억울하게 누명을 씌운 사람들이 있습니까? 마음속 깊은 곳에서 분노를 일으킨 사람들이 있습니까? 아무리 용서하려도 용서할 수 없는 사람들이 있습니까? 여러분, 이제는 용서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마음으로 용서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주님이 우리를 용서해 준 것 같이 다른 사람들을 용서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우리 23절 말씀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천국은 그 종들과 결산하려 하던 어떤 임금과 같으니. 아멘. 주님은 악한 종의 비유를 들어서 용서를 설명했습니다.
주님은 용서의 비유를 천국과 연관시키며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용서는 사람이 살아가는 데 필요한 윤리적으로 필요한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은 용서는 이런 일반적인 이상, 의미 이상의 깊은 뜻이 있다는 것을 알려주시려고 천국과 연관지어 설명하고 계십니다. 주님은 용서는 천국의 법이고 천국 백성들은 마땅히 용서해야 한다고 가르치고 계십니다. 어느 나라의 왕이 있었습니다. 결산할 때 신하를 불렀는데 엄청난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10,000달란트의 빚을 졌습니다. 한 달란트 돈이 6,000 데나리온입니다. 한 데나리온은 노동자 하루 품삯입니다. 노동자 품삯이 10만 원이라고 하면 10,000달란트는 우리나라 돈으로 하면 6조 원에 해당합니다. 6천만 명의 하루 품삯이 10,000달란트입니다. 6조 원입니다. 이 신하가 임금 앞에 불려났습니다. 임금은 단호하게 말합니다. 내 몸과 아내와 자식들 모든 소유를 다 팔아갚으라 라고 말합니다. 종은 왕 앞에 엎드려서 절하면서 조금만 참아달라, 제가 갚겠습니다 라고 사정을 합니다. 그래서 이 왕은 그를 불쌍히 여겨서 10,000달란트를 탕감해 주었습니다. 그런데 이 신하가 집으로 가다가 자기에게 돈을 빌려서 갚지 않은 한 동료를 만나게 됩니다. 이 동료는 100데나리온 빚을 갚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노동자 하루 품삯이 10만 원이라고 하면 100데나리온은 1000만 원입니다. 그는 빚을 갚지 않는 동료에게 빚을 갚으라고 독촉했습니다. 그 동료는 간청했습니다. 조금만 참아주십시오. 갚겠습니다. 그러나 신하는 전혀 동요하지 않고 빚 갚을 때까지 감옥에 가두고 말았습니다. 자기는 엄청난 금액을 탕감받았는데도 작은 돈을 탕감하지 못하는 잔인한 사람이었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다른 사람들이 왕에게 진정했습니다. 왕에게 신하를 불러서 악한 종아, 내가 빌기에 내가 네 빚을 전부 탕감해 주었거늘 내가 너를 불쌍히 여긴 것 같이 너도 네 동료를 불쌍히 여김이 마땅하지 아니하냐라고 야단을 쳤습니다. 그리고 빚을 갚도록 감옥에 넘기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왕의 용서 쉽지는 않습니다. 여러분, 용서 그렇게 쉽지 않습니다. 왕의 신하를 용서하기 위해서 10,000달란트라는 대가를 치렀습니다. 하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죄를 용서하는 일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왜냐하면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이 필요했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히고 피를 흘려 죽게 하는 값비싼 대가를 치러야만 했습니다. 그 희생의 대가로 우리가 구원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용서는 쉽지 않습니다. 아픔과 희생이 동반합니다. 누군가 용서하기 위해서 내 자신이 희생하고 아픔을 감수해야만 합니다. 강화도에는 1897년에 세워진 감리교 홍의교회가 있었습니다. 선교사들로부터 복음을 듣고 선교사 도움 없이 예배당을 건축하였고 1년 만에 교인이 80명이 이르도록 열정이 뜨거웠던 교회였습니다. 그 교회의 개척교인으로서 종순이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마을 부자였고 재산이 많고 마을 사람들이 많은 사람들이 그에게 돈을 빌려갔습니다. 하루는 마태복음에 나오는 오늘 본문 빚진 자의 비유를 읽고 고민하다가 자기에게 돈 빌려간 마을 사람들을 집으로 불러 모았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마태복음을 읽어주었습니다. 내가 예수 믿고 죄사함을 받은 것이 천만냥 빚 탕감받은 것보다 더 크거늘 여러분에게 100냥 200냥 돈 빌려주고 그것을 받으려고 한다면 이는 성경 말씀에 나오는 악한 종이 될 것입니다. 이 시간으로 여러분들 더 이상 빚을 갚을 필요가 없습니다. 빚 독촉 받으러 온 줄 알고 사람들이 생각했다가 빚을 탕감해 주는 거 보고 마을 사람들이 깜짝 놀랐습니다. 종순일 씨는 빚 문서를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다 불태워 버렸습니다. 사람들이 감각했습니다. 1900년 4월에 강화도에서 일어난 일입니다. 그리고 나중에 종순일 씨는 목사가 되었습니다. 이 사건을 계기로 강화도의 복음화가 급속히 이루어졌습니다. 강화도 선교 10년 만에 강화도 전 지역에 교회가 세워졌습니다. 그 당시 인구 6만 8천 명의 강화도에 200교회 교회가 세워졌습니다. 그 중에 감리교회가 123교회입니다. 홍의교회 전도의 열정으로 이렇게 많은 감리교회가 세워졌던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주님께서는 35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각각 마음으로부터 형제를 용서하지 아니하면 나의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에게도 이와 같이 하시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형제를 용서하시지 않으면 하나님께서도 용서하시지 않겠다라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무슨 뜻이냐면 하나님이 우리를 용서해 준 것 같이 너희도 형제들을 용서해 주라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10,000달란트 빚을 진 사람들이었습니다. 엄청난 죄악이었습니다. 지옥에 떨어질 수밖에 없는 죄와 허물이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엄청난 은혜로 하나님의 용서를 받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다른 사람을 용서해야 할 죄는 100데나리온 정도밖에 안 되는 작은 죄입니다. 아주 작은 허물과 죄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10,000달란트를 탕감받았으면서 이 100데나리온 빚을 진 사람을 탕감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죽게까지 하면서 많은 희생을 치르면서 우리를 죄를 용서해 주셨습니다. 우리도 이제는 우리의 죄를 진 사람들, 작은 죄를 진 사람들을 용서해 주어야만 합니다. 1946년 가들로스키라는 그 독일 사람이 친구들과 함께 독일 시골에서 들어가서 10명을 총을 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9명이 죽고 가장인 하멜만 씨만 기적적으로 살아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살인범은 20년 동안 복역하게 됩니다. 나중에 20년을 복역했지만 후견인이었고 갈 곳이 없지만 정부에서 그를 석방시키지 않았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하멜만 씨는 자신이 후견인으로 살인범을 풀어달라고 정부에 탄원을 했습니다. 이 탄원서의 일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머리털보다 더 많은 저의 죄를 위하여 죽으셨으며 또 저를 용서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하물며 제가 어찌 그를 용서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라고 탄원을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용서받을 수 없는 엄청난 죄를 하나님으로부터 이미 용서를 받았습니다. 그러므로 다른 사람에게 작은 죄를 용서해 주는 것은 당연합니다. 여러분, 이제는 용서하며 살아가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이제는 우리 죄를 위해 십자가에서 돌아가시는 주님의 용서를 생각하며 형제들의 죄를 용서하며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